일본에서 삼 일일 동북부 대지진 십 주년을 앞두고 또다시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일본인들에게 악몽 같았던 십 년 전의 기억이 다시 떠오르게 됐습니다. 십삼 일 저녁 열한 시에 규모 칠 점 삼의 지진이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발생했습니다. 지진으로 약 백 명의 부상자가 발생하고 전문가들은 이번 지진은 진앙으로부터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도쿄에서도 수십 초간 흔들림을 느낄 정도로 강한 지진이어서 피해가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한 최대 진도는 후쿠시마 일부 지역과 미야기현 일부 지역에서 진도 육 강에 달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의 지진 등급인 진도는 특정 장소에서 감지되는 지진으로 인한 흔들림의 상대적 세기를 나타내는 지표이며 지진파의 에너지를 측정하는 지표인 리히터 규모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진도는 사람이 흔들림을 감지하지 못하고 지진계에만 기록되는 영부터 서있기가 불가능한 칠까지 총 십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본은 진도의 세기를 영과 칠 사이를 십 단계로 구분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일본의 진도 육을 한국의 진도 구분표로 나눈다면 십에서 십일 정도와 비슷한 수치입니다. 특히 리히터 규모 일이 증가할 때마다 진폭이 십 배 이상 커지고 에너지는 약 서른두 배 증가한다고 하니 규모 칠 점 삼이라면 엄청난 지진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의 규모가 구 점 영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번 지진도 작은 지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 사망자가 일만 오천 명이 넘게 나왔고 부상자 수도 육천 명이 넘어섰습니다. 다만 이번 지진은 진원의 깊이가 오십오 킬로미터로 비교적 깊이가 깊어서 쓰나미로는 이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동일본 대지진 때만 해도 진원의 깊이가 이십사 킬로미터로 그렇게 깊지가 않았습니다. 일본의 기상청은 지진 발생 두 시간 만에 동일본 대지진의 여진이라는 해석을 내놨습니다. 이는 십 년 전의 지진이 아직도 이어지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자연이라는 게 아름다우면서도 정말로 무서운 것 같습니다. 해외 보고에 따르면 큰 지진이 발생했을 때 그 여파가 십 년이 아니라 최대 삼십 년 후에도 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에 너무나도 많이 속은 일본인들은 정부가 국민을 안심시키기 위해 여진으로 포장했다는 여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후쿠시마현 이와키시 쇼핑센터의 대형 유리창이 박살나고 많은 건물들이 파손되는 등의 피해를 눈으로 목격했고 불과 십 년 전에 겪었던 일이니 정부의 말에 신뢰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도호쿠 지역에선 이번 지진으로 대규모 정전 및 단수 피해가 일어나고 마트와 백화점은 임시 휴업을 하고 공장이 가동을 일시 중단하는 사례도 발생했습니다.
정부에서는 쓰나미는 없을 것이라고 보도했지만 교토통신에 따르면 일본의 대표적인 백화점 브랜드 중 하나인 미쓰코시 이세탄 홀딩스는 혹시나 모르는 피해를 대비해서 십사일 미야기현 미쓰코시의 영업을 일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유통업체인 이온도 후쿠시마현 내 일부 마트에 일시 휴업을 결정했고 맥주업체인 기린도 고객과 종업원의 안전을 위해 센다이 공장의 가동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이번 지진으로 도호쿠 지역 화력발전소 십삼 기의 가동 역시 중단됐습니다. 이로 인해 도쿄전력 관내 도쿄도와 이바라키, 도치기, 군마, 사이타마, 치바 등 여덟 개 현에서 약 팔십삼만 가구가 정전을 겪었습니다. 도호쿠 전력 관령 내에서도 구만여 가구가 정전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닌 것 같습니다. 스가 총리는 방송을 통해 쓰나미의 걱정은 없지만 앞으로 일주일간 육 강 수준의 여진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네티즌들은 여진이 아니기 때문에 본진이 오는 것을 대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이 오기 이틀 전에도 규모 칠 점 삼의 전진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일어난 지진 규모가 당시의 규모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일본인들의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만 있습니다. 십 일 남태평양에서 규모 칠 점 칠의 지진이 났을 때도 많은 이들이 우려했습니다. 위치적으로 상당히 위험한 지역에서 났다며 곧 일본에도 대지진이 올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작년 십이월 지진의 전조로 불리는 대왕상 갈치가 발견된 데 이어 지난달 이십육일에는 몸길이 사 점 일 미터의 대왕 오징어가 잡히더니 진짜 지진이 일어난 상황입니다. 다음 지진이 문제가 아니라 당장의 큰 문제도 있습니다. 지난 쓰나미로 인해 대형 사고가 났던 후쿠시마 원전의 사용 후 핵연료가 넘쳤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넘친 양이 미량이어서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말하고 있지만 일본 국민들은 지난 아베 정부 때도 별 문제가 없었다고 했지만 문제가 계속 나왔던 것을 얘기하며 일본 정부로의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지진 발생 사십 분 만에 열었던 긴급 회견에서 관방장관은 후쿠시마 원전 제일 발전소와 오나가와 발전소 모두 이상 없다고 했는데 새벽 두 시 반 일본 원자력 규제위에서는 제이 원전에서 사용 후 핵연료 수조에서 물이 넘쳤고 오나가와 원전 이, 삼 호기의 방수구 모니터가 정지됐다고 밝혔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정부의 말이 뒤집혔는데 누가 일본의 정부를 신뢰할까요? 이렇게 문제를 끊임없이 내고 있고 지진의 피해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도 일본 정부는 원전 재가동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 순제로를 달성하려면 원전이 필수적이라는 이유로 가동을 시작한 지 사십 년이 넘은 노후 원자력 발전소를 재가동하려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개정된 일본의 원자로 규제법은 원전의 운전기한을 원칙적으로 사십 년으로 정하고 있지만 일 회에 한해 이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정부가 사십 년 넘은 노후 원전 중 재가동 심사를 통과한 것은 총 사 기이며 추가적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일본이 전력 생산 비중 계획에서 원전이 현재 육 퍼센트인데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이 퍼센트까지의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비율을 맞추려면 현재 구 기 작동에서 삼십 기로 늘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본은 원자로 칠 기 신증설 계획을 유지하고 추진하기 위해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일본은 원전 사고로 인해 막대한 피해를 입고 일본뿐만 아니라 지구 전체에 피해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감추기 위해 터무니없는 캠페인들을 벌였습니다. 이번 일본에서 열리는 올림픽의 성화봉송도 후쿠시마에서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 이후 일본은 건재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후쿠시마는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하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취소 가능성이 높아지긴 했지만 일본 정부는 항상 상식적인 판단을 벗어났으니 주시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올해 일본에는 너무나도 많은 악재들이 연속해서 겹쳐오고 있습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일본이 지금까지 저질렀던 악행들로 인한 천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한 지 이제 두 달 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악재를 겪은 일본, 과연 일본은 올해를 무사히 잘 넘길 수 있을까요?